안녕하세요. 궤짝신비경입니다. 경상북도 안동에 크나큰 산불 피해가 있었기에 그곳으로 여행을 가기에 조금 조심스러우실 수도 있을 텐데요. 도리어 안동이 생기를 되찾을 수 있도록 관심과 사랑을 주고자 기부여행을 떠났었죠. 그리고 마지막에 월영교를 다녀온 후 저희가 예약한 민박집에 가고 있습니다. 4인 가족이서 1박에 10만 원이었고요. 합리적인 가격과 더불어 사모님의 친절에 감동받지 아니할 수 없는 그런 하룻밤이었습니다.
오, 네네.
안녕하세요. 네.
와, 진짜 멋있네요.
늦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오토바이 많이 오시는데 자전거도 많이 오시고 한데 나 이건 이 모양은 처음 보는데.
그렇죠.
사장님이 너무 친절하고 좋으셔가지고 감동받았어요.
제가요? <laughs> 제가요?
예.
맞아요.
<laughs> 어머, 멋있다 진짜.
<laughs> 저희 예, 가족이에요.
오, 아, 예.
아들, 딸. 예.
아, 네. 와.
바람이나 혹시.
아유, 너무 좋네.
옛날 참 들어가고.
네네.
그럼 여기 현지인이셨던 게
고맙습니다.
아, 우리 살죠.
아니지?
남편이 여기 태어나고 했죠.
어머.
진짜로?
네, 저는 시집 왔지만.
그러시구나.
어머, 세상에.
그럴까봐 제 아내가 묶으라 그러거든. 혹시나
옥수수도 있어.
일단 들어가세요. 방은 데워놨는데 일단 가보세요.
예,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세상에. 너무 좋네.
너무 친절하시다.
<laughs> 비경이. 우리 외갓집 왔어, 그죠?
네. 와, 정말 여기 너무 좋다. 여러분, 다온 민박에 묵으시길요. 너무 너무 좋아요. 저희 오기 전에 보일러도 데펴주셔서 따뜻하고요. 너무 운치 있다. 여러분, 만약에 약간 데이트 같은 거 오시면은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뭔 말인지 아시죠? 탕비실이 부엌이었구나. 탕비실이 부엌이었어요.
이야, 진짜 다 있어, 비경아.
여기 물도 다 있네. 와, 이거 감사해서 어쩌지?
냉장고도 있고. 여기 너무 좋다.
그러게.
그래, 뭐,
와, 오자마자 자는 오빠.
아니, 이러면 내가 안 씻고 자는 사람 같잖아.
그래. 아니, 그냥.
씻고 잘 거예요, 여러분.
<laughs> 그렇지. 우리 경도는 안 씻고는 못 자.
실은 제가 여러분께 고백할 게 있는데요. 저희가 <laughs> 자고 일어나서 바로 궤짝으로 복귀를 했거든요. 그래서 오전 11시 전에 도착해서 카페 문을 열었어요. 그래서 뭐랄까 약간 단꿈을 꾼 듯한 그런 아름다운 밤, 그리고 바람은 차갑지만 따뜻한 햇살을 받으며 복귀하는 곳. <laughs> 이런 것까지 찍나? 우리 이거 인트로에 들어갈 수도 있으니까 최대한 이쁘게 나와야 돼.
응. 그래, 최대한. 괜찮아? 응.
둘이 잘 노네.
응.
<laughs> 방금 뭐네? 이거 문 열면 어떤 느낌이야?
그리고 열면 너무 화장실이 <laughs> 보이는데 괜찮겠어요?
이게 더 낫지 않아?
아, 그런가요?
시원해 보이지 않아?
바람이 술술 들어오는데요. 저거는 어디 거야, 이거는?
이거요?
응.
모르는데요? 롯데 칠성 음료.
이 소리지. 응.
오, 광고처럼.
야, 뭐 하는 거야? 이거 아빠 빼고.
어머. 저기 참고로 저희 집 남자들이
아빠는
술을 안.
술을 잘 안 해요.
잘 아는 게 아니라 전혀 안 해요.
사실은 요거 제 것도 따주세요.
아.
될 것 같아. 건배.
짠.
짠.
오.
오.
부드럽지? 뭐 맥주 같지도 않아.
너무 부드럽고 너무 연하.
그니까 뭐.
비경이 안주 먹어야지. 이거 찍먹 감자. 내일 아침에도 초가집 보여드릴게요.
동해가요?
근데 너무 예뻐요.
동해가. 저쪽에. 동해 울진으로 빠져서 삼척으로 해서 태백 가자.
근데 그건 좀 불가능하다. 왜냐면 예약이 되게 많아. 뭐 이거 켈리 먹어봤어?
응, 예전보다 써줬어.
야,
그지?
아니, 다 부드러운데.
아야.
자, 응.
자, 여러분, 전 술을 잘 먹지 못합니다. 그래서 안 마시는데요. 그래도 오늘은 가족들과 날인 만큼 엄마랑 짠 한번 하겠습니다.
응.
일단은 먼저 구독자 여러분들께 건배 한번 올리고요.
이야. <laughs> 응.
그 다음에 엄마랑 자, 건배.
건배.
왜?
여러분, 저는 신라면을 먹을 거예요. 저희가 또 매울신시 쓰지 않습니까? 저희 집은 이제 안성파인데 오늘만큼은 나왔으니 먹어보겠습니다.
아, 우리 비경이가 언제 20살이 됐어?
1월 1일에. 저는 이날은 특별한 날이라서 마신 것 뿐이지 저는 술을 안 먹습니다.
<laughs>
일절 안 먹습니다.
전 오늘 비경이랑 짠 한 잔해서 너무 기분이 좋고요. 내일 아침 상큼하게 일찍 새벽 공기 마시려고 일단 또 잘게요. 또 내일 아침 만나요. 안녕.
자, 아침이 밝았습니다. 이렇게 좋은 곳에서 자서 그런지 저절로 눈이 떠졌어요.
저희는 어제 여기서 묵었던 겁니다. 제가 제일 먼저 일어났어요. 저 5시인가 일어났는데 아무쪼록 너무 운치 있고 낭만이 있으면서 정서적으로 따뜻한 분위기의 민박집입니다. 와.
아름답다. 굉장히 어찌 보면 짜임새 있지만은 않은 <laughs> 그런 개인적으로 별 내용 없는 영상이라 괜찮을까 조금 걱정 아닌 걱정도 되지만요. 그래도 재밌게 봐주셨으면 합니다. 약간 인간적인 저희의 모습이 많이 나오지 않았나 싶어서요. <laughs> 네.
진짜 오고 싶었어요, 초가집안.
어머, 이 동네에 사세요?
아,
어머.
저기 윗집에
<laughs> 그래.
서울 사람들이 온 것 같아서 오고 싶었어요.
아니, 그럼, <laughs>
<laughs> 초가집.
아, 귀여워.
야, 위에서 보니까 완전 초가집 이 마을 너무 이쁘네.
응, 응, 예쁘지? 저 위에서?
겨울에 와도 되고 가을에 와도 되고.
응.
1박 2일 진짜 편하다, 아빠.
편하지.
잠옷도 안 가지고 오니까 너무 편하다.
당연하지.
<laughs> 짐을 안 챙기니까 너무 편하다.
우리 집이랑 똑같은 풀이 자라네?
이리 오너라.
사극이야.
야, 정말 좋다.
굿바이.
아직 준비 안.
빨리 옷 입어.
와.
하면 가을이면 이쁘겠지?
이거, 그렇지.
근데 예쁘기는 겨울이 더 예쁠 것 같은데.
저기는 교회인가 봐. 그치? 교회도 있고, 절도 있고, 그치?
초가집에서 자서 너무 좋아?
어, 아빠는 초가집에 언제 가봐서 봐봐.
<laughs> 아니, 근데 여기 진짜 60년대.
어, 60년대.
대한민국이 진짜 빠른 속도로 발전한 거 알고 있지?
굉장하지?
굉장히 진짜 빨라. 대한민국. 이거 이쁘다. 여기. 이거. 어디 있는데? 뭐야, 내 눈에만 안 보여? 쟤가 제비야? 왜 이렇게 제비가 토실토실해? 제비가 엄청 많네. 쟤는 제비가 아니잖아.
제비야?
너무 토실토실한데?
귀여운데?
지금 들으시는 소리는 농촌의 소리입니다. 부담스러워. 이쁘지?
출발!
자, 여러분 이제 복귀하러 <laughs> 아쉽지만 떠나볼게요. 저 진짜 떠나기 아쉬운 거 오랜만인 것 같아요. 네, 진짜. <laughs> 그 정도로 너무 좋았어요. 여기 굉장히 난코스인데 잘 지나왔고요. 춥던데요. 너무너무 추웠어요. 열선 꽂았는데도 춥더라고요. 안에 반팔을 입어서 열선 자켓 입어도 추웠나 봐요. 무사히 돌아갈 생각으로 열심히 잘 가봅니다. 날씨는 둘째 날도 좋았던 것 같아요. 근데 너무 춥더라고요. 진짜. 와, 너무너무 추웠어요. 정말 자동으로 거북목이 된 것 같아요. 웅크리고 타느라.
It's not too late. It's not too late. I need you. It's not too late. It's not too late. I need you. It's not too late.
아, 추워. 아, 자, 한번 가볼까요? 여기는 연풍 휴게소입니다. 추워, 너무 추워. 안녕하세요. 나는
응.
일단은 여기 한식 코너에서
아, 나 지금 순서를 바꿨어.
카드 승인이 완료되었습니다.
그치?
어떡해, 너무 맛있겠어. 어떡해. 오빠 뭐 먹을 거야? 나 토마토 먹을까? 까르보나라 먹을까? 나 까르보나라 먹을게. 오빠 골라. 자, 시키세요. 우리 오빠가 제일 비싼 거 먹는다, 오늘은.
카드 승인이 완료되었습니다.
내 취향에 샹들리에 봐.
뭔데? 어, 고맙습니다.
진하지?
<laughs>
나 국물만 한 입만 먹어.
어우, 따뜻해. 이거 손 좀 대봐, 밥수.
뜨거.
밥 공기 따뜻하게.
기가 막히지. 아니, 그러니까 아빠만 따라해.
아니, 왜 맛있어 이거? 난
이것도 맛있어.
미쳤다.
너무 좋다. 와.
와, 빵까지 나와?
응, 이거 너무 잘 나오네.
맛있겠다.
아침부터 양식 <laughs> 맛있게 먹었고요. 제가 마법을 보여드릴게요. 하나, 둘, 셋.
자, 여러분, 사고 없이 무탈하게 돌아왔습니다. 이제 일상으로 복귀했으니 또 늘 그렇듯 열심히 해야죠. 그러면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행복한 1박 2일 박투어 다녀올 수 있어서 감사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